<laughs> 해가 떴어. 물고기 보러 갈 시간이야. 일단
하늘에서의 시야는 더 끝내주지.
명예기사님, 여기에요.
예상했던 대로 수정에 몰려들었어.
Oh yeah! 물고기 잡다! 어? 안 돼, 안 돼! 클레는 물고기를 폭파해버릴지도 모르니까 잡는 건 우리한테 맡겨. 이런 건 우리도 베테랑이니까. <laughs> 우와! <laughs> 다 잡았다! 생선 비늘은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명예기사 언니, 비늘 놓을 거야? 클레는 손이 안 닿아. 응, 좋아. 근데 클레 이런 거 잘 몰라. 클레는 언니 믿어. 분명 잘 놓아줄 거야.
그럼 비늘은 우리가 놓을게. 아, 마지막 제일 중요한 장치는 클레가 눌러봐.
응, 응. 도도 대마왕, 드디어 널 보는구나. 후후, 정체를 드러내시지.
클레 정말 신났네.
명예기사 언니 힘내. 클레가 힘을 줄게. 클레! 잘했어. <laughs> 그럼 다음은 클레 차례 맞지?
응! 저기 저 장치는 클레한테 맡길게.
좋아. 응? 응, 알았어.
클레, 왜 그래?
클레는 걱정돼. 이 안에 진짜 도도 대마왕이 있으면 어쩌지? 도도 대마왕이 클레가 도도코의 가족이 되는 걸 인정 안 해주거나 혹시라도 클레가 진다면 그럼 도도코는 클레랑 함께할 수 없어. 엄마도 슬퍼할 거야. 도도코는 엄마가 클레한테 준 소중한 친구인데. 그래서 못 누르겠어. 명예기사 언니가 클레 대신 눌러주면 안 될까? 왜?
그래, 클레. 모두 너와 함께하고 있어.
<laughs> 여럿이 모일수록 힘이 된다는 게 바로 이런 거지.
적이 누구든 우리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나도 마침 이 섬의 적이 얼마나 강한지 알고 싶었어.
가자. 준비됐어.
여러분, 그런 말 마세요. 도도 대마왕은 그냥 클레와 대화하려는 걸지도 모르잖아요. 아니면, 아, 이미 클레를 인정했을지도 몰라요.
클레를 인정해줄까?
안 해줄 이유 있어? 클레는 지금까지 잘해왔잖아.
진짜? 응. 그럼 클레 간다. 장치 따위 눌러버려!
어...
오.
이건 잠깐 혼란스러워. 이게 뭐지?
섬 전체가 배리어 밑에 숨겨져 있는 거대한 선물 상자 같아요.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가서 볼래?
응, 볼래.
사악한 붉은 소녀여, 드디어 왔구나. 기다리느라 얼마나 지루했는지 아느냐? 감히 나 도도 일족의 통치자 도도 대마왕을 만나러 오다니 그 용기를 높이 사겠다. 용기는 가상하나 이제는 무의미하지. 왜냐하면 도도 대마왕은 바로 나, 네 엄마 앨리스이기 때문이지.
엄마! 앨리스라면 바로 그 티바트 유람 가이드의 저자?
클레, 그리고 클레와 함께 이 섬에 와준 여러분, 안녕! 어때? 이 섬에서 재밌게들 놀았어? 여름 햇살과 해변. 괜찮은 휴가였지? 찾아도 소용없어. 난 거기 없으니까. 그 앞에 말하는 기계가 바로 엄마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내가 발명한 앨리스 축음기야.
오, 이거 정말...
어머, 모두 놀랐지? <laughs> 미안, 미안. 우리 클레가 워낙 조그만 장난감 갖고 노는 걸 좋아하거든. 엄마로서 당연히 응원해줘야지.
으이, 이 장난감들이 뭐가 조금해!
엄마?
만날 수 없는 건 아쉽지만 늘 그래왔던 것처럼 멀리서 바라보며 모두를 지켜줄게.
앨리스 씨였다니. 방심했군.
어? 에?
멀리 떠난 엄마가 왜 이렇게까지 해서 바다 위에 낙원을 만들려는지 다들 의아하지? 딩동댕! 정답이야! <laughs> 나도 그 섬에 가봤는데 고대 유적과 특수한 지형이 마음에 들어서 이 행복을 다 같이 나누면 좋겠다 싶어 준비해봤어.
아하하, 클레의 엄마도 무진장 자유로운 사람이구나. <laughs>
<laughs> 누가 내 흉보고 있는 건 아니지?
어? 아니야! 우리 얘기를 듣고 있는 건가?
아니, 그럴 필요 없을걸.
무슨 뜻이야?
클레 엄마 앨리스 아줌마는 못하는 게 없는 신비로운 마녀거든. 그러니 놀랄 것도 없지.
그 편지는 어떻게 된 건지, 배와 부표, 그리고 배리어는 또 뭔지 분명 궁금해하고 있겠지? 사실 나도 너무 과한가 싶었지만 이렇게 해야만 여러분을 여기로 부를 수 있잖아. 안 그래? 그 섬엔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어. 원주민, 난파선, 의문의 기계, 수많은 우연이 모인 곳인데 이용하지 않으면 아깝잖아. 편지를 받은 모두가 거기 모여 있겠지? 케이아 씨, 다이루크 씨, 레이저군, 진 씨, 바바라 양. 똑똑하고 믿음직스러운 알베도, 그리고 신비한 여행자와 그녀의 친구 페이몬. 모두 클레와 함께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초대했어. 우리 클레와 멋진 여름을 보내줘서 고마워. 섬에 있는 건 모두 내가 주는 선물이야. 다시 한번 고마워. 이걸 듣고 있을 때쯤이면 난 다른 곳을 여행하고 있겠지? 여행하는 삶이 정신없기도 하지만 정말 즐거워. <laughs> 거기에 있는 여행자도 아마 공감할 거야.
앨리스 씨가 너무 바빠서 클레랑 못 놀아주니까 이런 일을 계획하신 건가?
아니야, 엄마는 원래 이래.
혹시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을까봐 한마디 보태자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복잡한 상황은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네. 내가 몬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자유 때문이야. 자유가 바로 우리 모녀의 소망이거든. 내 소망은 간단해. 클레가 원한다면 뭐든 하고 어디든지 갈 수 있는 호기심 많고 상냥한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어.
그렇구나. 이게 바로 앨리스 씨의 스타일인데 내가 오해했네.
정말 개성 강한 엄마네.
응, 세상에서 제일 좋은 엄마야. 엄마, 클레 이번에 물고기도 잡고 배도 타고 수영도 하면서 많이 많이 놀았어. 모두 다 너무너무 좋아. 클레한테도 엄청 잘해줘. 다음엔 엄마도 여기 같이 와서 놀자.
정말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모녀군.
여름이라. 그러고 보니 내가 그 섬에 갔을 때도 여름이었지. 해변에 앉아 발등 위로 일렁거리는 파도 소리를 들으니 클레가 생각났어. 클레야, 넌 여름에 태어났단다? 바다와 바람이 준 선물이지. 태어나준 게 너무 고마워서 엄만 너에게 선물을 하고 싶었어. 그래서 이 섬의 고대 유적을 여름 낙원으로 개조하고 도도 대마왕의 이름으로 널 부른 거야. 다른 세계의 전설엔 금사과라는 이름의 기적의 섬이 있어. 여러 이름으로 불리지만 거기엔 사람들의 아름다운 환상이 담겨있지. 엄마는 그 이야기를 좋아해서 너한테도 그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 그래서 푸른 바다와 진주처럼 맑고 고운 물에 신비한 낙원. 그리고 널 사랑하는 사람들을 선물한 거란다.
그래서 수정이 꽃잎 같은 연한 빨간색, 파도 같은 하늘색, 낙엽 같은 연노란색, 이렇게 세 개였군요.
아마 앨리스 씨에겐 이 섬이 자연이 준 네 번째 수정일 거야. 바다 한가운데 식물로 뒤덮인 에메랄드빛 여름의 수정.
클레야, 넌 엄마를 닮아 다른 사람보다 오래 사는 종족이란다. 우리에게 있어 시간은 지나가는 바람이지. 이렇게 긴 삶 속에서 아이에게 부모란 인생의 첫 고리일 뿐이야. 헤어지고 싶지 않더라도 언젠가 너 자신만의 길을 갈 거고. 클레야, 엄마는 항상 널 사랑한단다. 하지만 네 곁엔 엄마 말고도 많은 사람이 있어. 너와 함께 해주는 친구, 널 가르쳐주는 선생님, 이상한 걸 알면서도 널 위해 섬에 남아준 사람들. 여름은 모두의 것이야. 설령 일상이 변하고 아무리 많은 일이 일어나도 여름은 사라지지 않지. 사랑처럼 말이야. 앞으로 어딜 가든 이렇게 많은 사람이 널 아껴준다는 걸 잊지 마렴.
아참, 집에서도 알베도 오빠 말 잘 듣고 엄마가 종종 보러 갈 거야. 실은 가끔 몰래 들어가서 클레와 모두를 지켜보기도 한단다. <laughs> 아무도 몰랐지?
그대로네요, 앨리스 아줌마.
으이, 알베도 저 자식! 처음부터 알고 있던 거야?
시간이 다 됐네. 얘기는 여기까지 하자. 아, 맞다. 내가 힘들여 만든 곳이니까 마음껏 즐기렴. 그럼 친구들, 그리고 우리 예쁜 클레, 다음에 보자.
엄마 안녕. <laughs> 대마왕의 엄마였다니. 왠지 모르겠는데 기분이 좋아. 몬드 정문을 폭파한 엄마든 감금된 엄마든 이상한 편지를 준 엄마든 클레는 다 좋아. 전혀. 엄마는 최고의 마녀라 어디에 있든 클레랑 함께 해주거든. 그러니까 전혀 외롭지 않아. 클레는 엄마가 제일 좋아. 명예기사 언니는 클레가 좋아? 클레도 좋아해. 여기서 클레랑 많이 놀자. 안 그럼 엄마가 실망할 거야. 아직 통통폭탄 많아. 그리고 도둑고도 헤엄도 치고 물고기도 폭파시키러 가자.
<laughs> 클레랑 함께라면 즐겁다니까.
자, 빨리 와!
클레 기다리게 하지 말고 우리도 빨리 가자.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대단한 사람이야. 알베도 오빠도 인정할걸? 엄마는 모두를 알고 있으니까 분명 명예기사 언니도 알 거야. 왜냐면 엄마는 모르는 게 없거든. 다음에 엄마가 돌아오면 같이 만나러 가자. 엄마는 좋은 사람이니까 명예기사 언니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
이 모든 게 앨리스 씨의 작품일 줄은 몰랐어. 진상을 알고 나니 주변 풍경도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아름다운 여름이라니. 정말 더없이 좋은 선물이네. 아, 그러고 보니 나도 클레랑 물고기 폭파시키러 간다고 약속했지. 여행자, 너도 같이 즐기지 않을래?
앨리스 씨였다니 어쩐지 그런 편지를 보냈다 했어. 정말 재미있는 분이니까 너도 나중에 한번 만나봐. 가끔 트러블을 일으키시기도 하지만 난 흥미로운 트러블은 꽤나 즐기는 편이거든. 응? 진작 알고 있었냐고? <laughs> 그럴 리가. 내가 얼마나 순진한데 완전 감쪽같이 속았지.
역시 그분이었군. 몬드성에서 이런 일을 벌일 수 있는 건 그 시인이랑 앨리스 씨밖에 없지. 그 편지가 초대장 역할을 한 거였군. 우린 모두 여기 초대된 손님이었어. 하, 그 뜻은 아직도 우릴 어린애로 생각한다는 거겠지. 치, 이런 취급 정말 오랜만이야.
믿을 수 없어요. 이 섬 전체가 선물이었다니. 명예기사님, 정말 감동이에요. 제 선물도 아닌데 저까지 감동이네요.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다면 소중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군요. 많은 걸 배웠어요.
난 잘 모르겠어. 하지만 따뜻해. 담요처럼 부드럽고 따뜻해. 이게 엄마의 느낌이야? 엄마도 루피카야. 좋아.
그런 표정으로 보지 마. 처음부터 다 알려주면 재미없잖아? 이 섬은 클레한테도 너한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안 그래? 여름, 섬, 바다. 작은 해상 낙원이지만 쉬어가는 여행객들에겐 최고의 쉼터가 되어줄 거야. 여기서 멋진 여름을 보내봐.